삼성의 SDI 요즘에 미친 듯이 오르더라.
그러니까요.
야. 자, 그러면 진짜 사업보고서 열어보자. 어떤 회사 사업보고서 보고 싶어?
저 요즘 뜨고 있는 전기차 2차 전지 관련주.
어떤 거?
삼성 SDI?
삼성 SDI.
네.
좋은데? 삼성의 SDI 요즘에 미친 듯이 오르더라.
그러니까요.
야, 저기 이재용 부회장하고 정의선 수석 부회장하고 둘이 만난 다음에, 야.
네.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삼성 SDI가 2차 전지 하는 회사라는 건 알고 있었던 거야?
네.
이야, 훌륭하다.
LG화학과 삼성 SDI 투톱.
자, 그러면 여기 이제 회사별 검색 들어가서 여기 회사별 검색에서
네.
삼성 SDI 이름을 치고 보는 거예요. 그럼 최근 이제 공시들이 쭉 나오지. 여기 이제 가장 최근에 올라온 게 5월 15일에 공시가 된 분기보고서예요.
음. 음.
그러네요.
분기보고서는 이제 3월까지 끝났을 때.
음.
참고로 12월 결산법인 기준이야, 이거는. 3월 결산법인도 간혹 있어.
음.
3월에 회계연도가 끝나는. 그러면 3월 말이 사업보고서가 되는 거야.
아,
음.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 회사의 회계연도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대부분 12월 결산인데 간혹 이제 3월이나 6월 결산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좋고, 여기서 만약에 사업보고서만 놓고 보고 싶다 그러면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이렇게만 체크를 해서 검색, 그리고 뭐 한 3년치 검색 하면
오,
음.
이렇게 쪼로로로 깔끔하게 사업보고서, 분기보고서만 볼 수 있어요.
아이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작년 말 기준 사업보고서를 보자.
네.
이게 1년치가 토탈 있으니까.
엄청 많겠네요.
많지. 이게 거의 책 한 권이라니까.
저걸 다 봐요, 근데.
당연히 보지.
사람들이. 사람들이 다 보고
너 운동화 사러 간다 그랬지?
전데요.
네 운동화 사러 가는 거야? 자, 운동화 사러 갈 때 뭐 보니?
운동화 사러 갈 때요? 운동화.
디자인.
가격?
가격도 보고 디자인도 보고 메이커도 보고 신어볼 거 아니야.
다. 네.
인터넷으로 사도 되는 걸 왜 지금 쇼핑몰 가?
눈으로 보고 싶어서.
눈으로 보고 또 신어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쵸.
너한테 잘 어울리는지. 심지어 뭐 돈 10만 원짜리 운동화 사러 가는데도 그렇게 꼼꼼하게 보는데, 발품 들여서 보는데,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 1000만 원, 막 1억을 투자한다. 회사 안 보고 살 거니?
아, <laughs> 죄송합니다.
반성하란 말이야. 자, 이게 바로 사업보고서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왼쪽에 메뉴가 있죠? 되게 많아요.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지.
아이고.
목차. 메뉴라고 해서.
아, 내가 메뉴라 그러니?
<laughs> 네.
<laughs> 그래, 사업보고서 목차 나오는데 뭐 첫 장에는 그냥 회사 이름, 대표이사 이름, 그 다음에 뭐 주소, 홈페이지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 회사 대표 전화번호, 재경팀장 전화번호가 있지. 그래서 나중에 이 회사에 대해서 재무적인 거 알고 싶으면 여기를 전화를 해서 주식 담당자 바꿔주세요. 뭐에 대해서 뭐 여쭙겠습니다. 그러면 돼. 대표적으로 이제 회사의 개요가 나와. 그러면 뭐 이게 외국에 있는 자회사들.
어, 다 영어예요.
대표적으로 회사 개요가
아,
아,
자회사들에 관한 사항들이 대표적으로 나온다고 보면 돼. 사실 이거는 중요하진 않고 회사의 연혁을 보면 이 회사의 역사가 나오는 거야. 뭐 물론 이걸 전체 다 쓰는 회사도 있고 연혁이 너무 오래된 회사는 최근 몇 년도만 쓰는
음,
진짜 별게 다 있다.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특히 중요한 게 대표이사의 변경, 주요 경영진의 변동, 또 하나 중요한 게 최대 주주의 변동을 봐야 돼.
아,
이게 뭐냐면 여기는 당연히 삼성 SDI 최대 주주는 삼성전자잖아.
그쵸.
그게 뭐 여기는 최대 주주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회사지. 근데 하나의 예를 보여줄게.
어,
최근에 뉴스에 많이 나온 회사 하나 보여줄게.
뭐지?
스타모빌리티라는 회사야. 혹시 뉴스에서 들어봤니?
아니요. 처음
왜 처음
라임 자산운용 사태 하면서
아,
어!
뭐 스타모빌리티 무슨 회장이라고 하면서 그 사람 지금 이제 구속돼 있거든.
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회사 자금도 많이 횡령을 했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안 좋은 일로 요즘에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 회사야.
에이.
당연히 거래도 정지가 돼 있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 회사의 연혁을 한번 보자.
음.
경영진의 변동을 한번 볼게.
네.
자, 2012년에 뭐 사외이사니까 뭐 그렇다 치고 대표이사가 2014년도부터 막 바뀌기 시작합니다.
어, 엄청 바뀌었다.
2015년에도 바뀌었고 2015년에 또 바뀌었고 2016년에 또 바뀌고 2016년 다음 달에 또 바뀌고 12월에 또 바뀌고 그 다음에 11월에 또 바뀌고 그 다음에 3월에 또 바뀌고 5월에 또 12월에 또 그 뭐야 이거 3월에 그 다음에 또 몇 번을 바뀌는 거니?
왜?
자, 이 회사가 과연 우량한 회사일까? 물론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이제 큰 문제가 불거진 회사긴 하지만 이렇게 자주 경영진이 바뀌었다라는 건
불안정한.
문제가 있다.
뭔가 한 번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 물론 다 문제가 있는 회사는 아니라는 거야.
음,
일반화시킬 수는 없어. 대신에 투자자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
음.
또 하나, 최대 주주의 변동도 봐야 돼. 최대 주주가 자주 바뀌는 회사일수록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당국은 보고 있지. 보면 여기도 2015년에 한번 바뀌고 다음에 또 바뀌고 2018년에 또 바뀌고 반년 있다가 또 바뀌었어. 그리고 또 한 반년 있다 또 바뀌었어. 그럼 최근에 한 4, 5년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바뀐 거야.
와,
여기는 뭐 똑같은 이름이니까 그렇다 치고, 지금 한 4, 5년 사이에 다섯 번 바뀐 거야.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은 바뀌었다는 뜻이지.
음,
그래서 금융감독원에서도 종종 자료를 낼 때 최근 5년 내 한 3번 이상 최대 주주가 바뀐, 손바뀜이 심한 회사는 주의하시라, 이렇게 계속 자료도 내고 있어. 그래서 이런 회사들은 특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어, 진짜 중요하네.
그래서 회사의 연혁도 별거 아니지만 중요한. 뭐 삼성 SDI 뭐 다시 한번 보자. 삼성 SDI급 되면 뭐 그런 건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래서 회사의 연혁에 이제 그런 게 나와 있고, 주식의 총수에 관한 사항에서 주식 전체 수가 나와 있지.
음, 어.
우와.
이거는 지난번에 우리가 EPS, 뭐 BPS 그런 거 배웠지. 그걸 바탕으로 valuation을 이야기할 때 감안을 해야 되는 주식 수니까. 지연이 졸리구나.
아니요?
눈 왜 이렇게 껌뻑껌뻑 되니?
아니요, 눈, 이거 봐.
아 그래? 졸리면 자. 엎드려서 자. 학교에도 엎드려 자는 애들 있잖아.
저 되게 열심히 듣고 있어요.
아 그랬어? 미안하다. 내가 오해했다.
근데 그 뭐지? 주식수 있잖아요. 갑자기 좀 번외된 질문이긴 한데 주식수가 정해져 있으면은 그 정해져 있는 주식수에 대해서만 거래를 할 수 있는지.
좋은 질문이야. 주식 수는 여기 한번 보면 주식의 총수, 뭐 재벌 총수 아니고 주식의 총수 보면은 발행할 주식의 총수라고 나와 있잖아.
네. 네.
이거는 이 회사 정관으로 정해진 거야.
음.
우리의 주식 총수는 몇 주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제한을 두는 거야.
음,
100만, 1000만 원, 2억 주까지 이렇게.
그 만약에 그 저걸 넘어가면요.
이걸 넘어갈 수가 없어.
왜요?
왜냐면 정관은 이 회사 주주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기로 규칙을 정해놓은 거야. 나라로 따지면 법.
음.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거네요.
아니지, 아니. 그거랑 완전 별개야. 뭐냐면, 자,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2억 주인데 현재까지 발행한 건 7,100만 주야.
어. 네. 네.
그치? 그러면 감소한 주식도 있겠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주식 소각이라고 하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을 해줄게.
네.
말 그대로 태워서 없앴다라는 뜻이야. 이 회사 돈으로 이 주식을 사서 소각했다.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
이 없어진 주식만큼 희소성 원칙에 의해서 나머지 주식들의 가치가 그만큼 올라가겠지.
나머지
올라가요.
어.
그래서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주식을 자사주로 사들여서 이걸 소각을 시킨다. 그럼 일반적으로 이건 호재야.
아, 자사주 매입이라는 게 그러면 좋은 거예요?
아.
좋지.
아,
오.
왜냐면 회사 돈으로 회사 주식을 사들이는 행위. 그러면 다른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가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조금 부양이 될 수 있겠고, 이 회사가 나중에 자사주를 가지고 여러 가지 사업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소각을 하면 다른 주주들한테는 상대적으로 가치가 높아지는 결과를 가져다 주니까.
음. 음.
물론 자사주를 이용을 해서 나쁜 일을 하는 회사들도 되게 많아. 뭐 나쁜 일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지배구조 관련된 문제인데 이거는 나중에 좀 깊이 다뤄야 할 문제고.
네.
그래서 자기 주식, 이런 게 자사주라는 뜻이야. 자기 주식이 자사주야.
음,
350만 주를 갖고 있고 지금 유통 주식수는 6,687만 주가 있는 거야.
음,
그리고 이 중에서 최대 주주가 갖고 있는 것들은 거의 안 팔잖아.
네.
그렇게 잠겨 있는 주식들을 빼고 실제로 매매가 가능한 주식수도 따로 봐야 돼.
어, 어떻게 봐요?
음,
그거는 어디 있느냐? 요 밑에 주주에 관한 사항이 있지. 지금
네.
네.
유통 주식수가 6,687만 주야. 외워놔봐.
어,
주주에 관한 사항은 삼성전자가 1,340만 주를 갖고 있지.
음, 네.
19%를 갖고 있어.
어,
19.58%를. 삼성생명도 갖고 있고 문화재단, 복지재단이 갖고 있고 해서 전체 1,413만 4천 주를 약 20.56%가 이 회사 최대 주주들이 갖고 있는 거야.
음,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그러면 뭐 쉽게 생각해서 나머지 한 80%가 유통 가능
음,
음,
주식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아, 그리고 아까 거기 있는 자사주도 빼야 되긴 하는데 요 최대 주주 지분과 자사주를 뺀 나머지가 유통 가능 주식.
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쪽에 배당에 관한 사항이라는 게 있어. 이거는 매년 이 회사가 현금 배당을 얼마씩 했는지,
아,
주당 현금 배당금 뭐 3년 전에는 주당 1,000원씩, 1,000원, 뭐 작년에도 1,000원 줬네. 그래서 매년 1,000원씩을 꾸준히 주는구나 알 수가 있는 거고, 이게 현금 배당률은 시가 배당률인데 연말 기준으로 주가 대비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지.
음,
예를 들어서 주당 배당금을 예를 들어서 1,000원이다. 근데 이 회사 주식이 지금 10만 원이야.
네,
그러면 1%가 되잖아.
네.
네,
10만 원짜리 주식을 사서 배당금을 주당 1,000원을 받아. 그럼 수익률이 1%가 나온다. 그럼 그래도 웬만한 은행이자보단 낫잖아.
네. 많이 봤죠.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배당 수익률이 좋은 회사가 이제
음,
어, 어,
배당주라고 우리들 이야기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 사업의 내용이야. 사업의 내용. 이 사업의 내용을 보면 이 회사가 뭘 하는지 여기 나오지.
드디어.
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등을 하는, 그리고 요 밑에 부문별로 산업의 특성부터
전기.
이게 엄청 많이 나오겠다.
리튬 이온 전지, 산업의 특성,
산업의 성장성, 그리고 경기 변동의 특성, 뭐 시장 여건, 경쟁 상황, 우위 요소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지. 그리고 또 사업 부문별로 에너지 솔루션 부문은 어떻고 전자재료는 어떻고 이 매출 비중도 나오고, 그리고 주요 제품의 주요 제품별 매출액과 비율도 나오고 가격 변동 추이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아, 소형 전지 가격이 어때? 최근에 오르고 있지.
네,
이걸 보고 아, 제품 가격이 오르고 있구나. 그럼 좋은 거잖아.
그쵸.
이 제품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 제품 가격이 떨어질 때는 어떻게 돼야겠어?
더 많이 팔아야지. 그럼 양적으로라도 늘리든지 제품 가격이 떨어지면, 아니면 제품 양적으로는 줄었어도 가격이 아주 많이 올라서 이 회사 수익성이 좋아지면 그 또한 좋은 거고, 이렇게 이제 감안을 해보는 거고.
음,
그래서 이 회사 주요 원재료도 나오는 거야. 왜냐? 원재료 가격이 많이 오를수록 어때?
그래서
비싸.
수익성이 떨어지겠지.
음,
그런 흐름도 같이 보는 거고. 그래서 사업의 내용에 이 회사가 뭘 하는 회사인지가 이렇게 쭉쭉쭉쭉 나온다.
꼼꼼히 다 체크를.
진짜 내고 많다.
이거는 투자한다면 꼭 한번 읽어봐야 되는 거야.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그냥 아, 2차 전지가 좋은데 그냥 좋은데가 아니라 어떻게 좋은데, 얼마나 좋은데를 내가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야.
음,
그리고 수주 상황을 보면 이 회사는 일정 부분 어떤 뭐 수주 잔고를 쌓아놓고 일을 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주 상황이 나오지를 않아. 그런데 다른 회사 케이스 한 번만 보자.
음,
CIS 볼까?
CIS가 방송이요?
CIS라고 우리 기업 탐탐했던 회사인데 그 2차 전지 장비를 만드는 회사야.
네.
이 회사가 LG화학, 뭐 삼성 SDI, 뭐 파나소닉 이런 데 다 2차 전지를 제조하는 장비를 만들어서 그 회사들에 납품하는
음. 납품을 하는 거.
아,
회사인데, 이게 투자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각 분기, 반기 사업보고서 발표될 때마다 제일 먼저 보는 게 수주에 관한 사항이야. 그럼 여기 사업의 내용 들어가서, 자, 그래서 팁 하나 드릴게요. 컨트롤 F 누르면 여기서 그냥 컨트롤 F 누르면 이게 뭐 텍스트 찾는 거잖아.
찾기. 네.
그러면 수주 잔 액. 이게 수주 잔고라고 쓰는 회사도 있고 잔액이라고 쓰는 회사도 있고 수주 상황이라고 쓰는 회사도 있어. 그러면 수주 이렇게 치면 수주 상황이 나오지.
네.
그러면 이 회사의 지난 3월 말 현재 수주 잔액이 1899억, 거의 1900억에 육박하고 있는 거야.
음,
그러면 이게 작년 말보다 얼마나 늘었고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얼마나 늘었고, 이걸 보면 수주 상황이 얼마나 이렇게 쌓여가고 있는지.
음,
왜냐면 이거는 수주가 쌓인 게 곧 미래의 실적이니까.
음,
그래서 수주 상황을, 수주 산업에서는 수주 상황을 항상 봐야 되는 거야.
중요하네.
매우 중요한 거지. 근데 이렇게 해서 수주 상황을 공시하는 회사가 있고 공시하지 않는 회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주간 단위로 계속 물건을 받아서 계속 만들어서 계속 납품 회사는 수주 상황을 거의 안 적는데, 이렇게 한번 수주를 하면 이걸 몇 달 동안 제조를 해서 매출로 인식을 하는 회사는 이렇게 수주 상황을 거의 다 적게 돼 있어.
네. 음. 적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하나 봐야 돼. 그치. 그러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막 매출이 400억, 700억, 1000억 이랬거든. 근데 수주 상황이 1900억까지 가 있어. 그럼 어떻겠어?
더 좋아요.
당연히 실적은 좋아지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더 고민해야 될 건 앞으로도 이 수주가 계속 이어질 거냐, 계속해서 더 많아질 거냐, 이걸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
갑자기 심한데.
거기가 이제 심화반이야, 그거는.
심화가 되었어.
이거 한 5학년, 6학년 가야 되는 건데. 자, 그래서 다시 삼성 SDI 보자.
또 중요한 게 이제 재무에 관한 사항이야.
재무제표.
재무제표가 뭔지 알니?
네. 알죠?
뭔데?
그 실적,
또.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볼 수 있는 거.
그렇지. 뭐 그냥 그 정도만 알면 돼. 사실은 이제 넌 1학년이니까.
네. 어, 네.
어,
보면 재무에 관한 사항인데 요거는 이제 요약된 자료들이 먼저 나와. 이거는 실적도 아주 단순하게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만 아주 간단하게 보여주는 거야. 이거는 정말 한눈에 볼 수 있게 요약해서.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연결 재무제표인데, 연결이라는 건 이 회사가 지배력을 가진 자회사들까지 포함을 한 걸 말해.
아,
아,
구체적인 연결 기준은 뭐 좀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완전 총이네요.
알려줘야 되니까. 연결은 뭐냐면 자회사가 있어도 연결로 잡지 않는 회사가 있고 연결로 잡는 회사가 있어.
네.
뭐냐면 내 지배력이 상당한가에 따라서 달라져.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분율이 50% 이상 있다. 그럼 내가 과반을 갖고 있는 거니까 당연히 지배력이 있잖아. 그래서 그 회사는 당연히 연결 재무제표에 같이 쓰고, 그런데 지분율이 뭐 한 20, 30%밖에 없어도 연결로 잡을 수가 있어.
음,
뭐냐면 내가 그 회사의 대표이사를 임명할 수 있어.
음,
이사회를 장악하고 있어. 그래 실질적인 지배력이 있는 거잖아. 그러면 연결 자회사로 써서 이렇게 연결 재무제표로 쓰는 거야. 근데
음,
음,
내가 지분율이 뭐 한 45%가 있는데 다른 회사가 55%를 갖고 있어. 그리고 이사회에서도 저 회사가 3명 데리고 있고 난 2명밖에 못 데리고 있어. 그러면 지배력이 없다 해서 연결해서 빼고 지분법으로만 잡고.
상대적이네.
어, 완전 수준
아, 이거 거의 한 4학년, 5학년 수업인데.
갑자기 너무 어려졌는데요?
높아졌어.
그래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무튼 그래서 재무제표는 이게 아마 모두 제자를 쓸 거야. 재무에 관한 모든 걸 보여주는 표.
아,
음,
거기에는 연결 재무 상태표라는 게 있고 현재 자산과 부채가 어느 정도 있는지, 말 그대로 그냥 상태가 어떠냐 이거야. <laughs> 그 다음에 얼마나 잘 버는지 손익계산서. 요게 이제 실적과 관련된 거야.
어,
손익계산서. 그 다음이 자본 변동표. 그렇게 해서 현금, 그 돈 벌고 남긴 거에 따라서 이 회사 자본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보여주는 거. 그 다음이 현금 흐름표. 그래서 돈이 얼마나 어떤 항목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가를 보여주는 이 네 가지가 합쳤을 때 그걸 재무제표라고 해.
음,
약간 애정이 있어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치. 요거는 그래서 재무제표의 기본적인 건 일단은 최소한 손익이라도 보시라.
매출 영업이익이요?
그치. 어디 갔니?
여기
여기 손익계산서라도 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기 보면 매출, 그 다음에 영업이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이 세 가지는 볼 수 있잖아.
매출액. 네.
네.
음.
요것만이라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물론 과거 숫자는 주가에는 반영이 안 돼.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주식은 항상 6개월, 1년 또 그 이상까지 앞서가니까. 근데 미래를 알기 위해서는 최소한 과거를 알아야 된다 라는 거고.
오, 방금 멋있었어요.
아, 그래? 또 하나, 지금 이제 스타모빌리티 문제가 된 회사니까 다시 보면 조합이야, 조합. 최대 주주가. 조합이 뭔지 아니?
여러 사람 모인 거 아니에요?
그치. 뭐 사모펀드 비슷하다고 보면 돼. 조합은 말 그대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조합이라는 걸 결성을 해서 우리 요런 공동체를 하나 만들어서 투자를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한 게 조합이라고 보고는 이제 투자 조합.
아,
이거는 투자 조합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사람들은 공개가 되지를 않아.
왜요?
그래서 이 안에 사채업자가 끼어 있을 수도 있고 기업 사냥꾼이 끼어 있을 수도 있고, 뭐 물론 이제 정직한 사람들이 끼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조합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
불투명하구나.
음.
이른바 페이퍼 컴퍼니라고 하잖아. 페이퍼 컴퍼니는 말 그대로 법인을 내서 하면은 뭐 실제 사업이 없더라도 사업자 등록증을 받아놓고 법인의 이름으로 하면 그게 페이퍼 컴퍼니가 되는 거고, 그걸 조합으로 하면은 말 그대로 투자 조합식으로 들어가는 건데, 일단 투자 조합이 최대 주주일 경우에는 한 번쯤은 꼼꼼히 볼 필요가 있어.
음.
회사를 주식 사고 팔듯이 경영권을 샀다 팔았다 하기 위해서 조합을 결성하는 경우도 많고, 물론 제대로 경영을 하기 위한 조합들도 상당히 많은데, 일반적으로는 조합을 통해서 들어왔다가 안 좋은 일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음.
아이고.
위험한.
금융위 금감원 한국거래소에서도 투자조합을 통해서 M&A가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1년 동안 주식을 팔지 못하도록 보호예수를 걸도록 해.
아,
팔지 못하도록요.
금융당국에서도 예의주시하는 요소다. 알고 있으면 돼. 뭐 물론 조합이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닌데 알고 있으면 좋고.
음.
여기 보면 이제 조합이 최대 주주일 경우에 최대 주주에 대한 이제 개요를 쓰도록 돼 있는데 대표자가 나와. 근데 이 사람은 대부분 이제 바지 사장일 경우가 많아.
음.
음,
대표자는 거의 중요하지 않아. 결국에는 이 조합의 최대 출자자가 누구냐, 요 네 명이 누구냐를 봐야 되는데 이조차도 차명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되게 좀 조심해야 돼.
음.
요 임원에 관한 사항도 꼭 보면 좋아. 임원, 임직원.
왜요?
왜냐면 아까 말했잖아. 경영진.
음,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최대 주주와 경영진.
음.
과연 어떤 사람들이 회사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아이고, 스타모빌리티구나.
아니요. 아니에요. 네.
사장 이력도 나오고, 그리고 이 회사의 주식을 얼마 갖고 있는지도 나오고, 재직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임기가 언제 끝나는지도 이렇게 나와.
오,
진짜 뭐 많이 나온다.
삼성 SDI 직원이 몇 명일 것 같니? 11,000명이네. 11,000명. 11,100명이 넘네. 맞네. 훌륭한 회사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직원 평균 급여액이 얼마인지 7,800만 원. 7,800만 원.
헐.
연봉.
평균이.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고, 또 임원들 연봉이 얼마가 되는지도 요 밑에 보면은 같이 나와.
나와요?
그리고 연봉이, 그러니까 연간 받은 보수 총액이 5억 원이 넘으면 이렇게 이름을 공시를 하도록 돼 있어. 몇 년 전부터 이게 의무화돼 있거든.
아, 우와, 진짜.
그러면 삼성 SDI 전영현 사장 같은 경우에는 16억 7,600만 원을 받은 거야, 지난해.
대박.
안태혁 부사장도 8억 8천만 원 받았고, 권영노 부사장도 이렇게 받았고. 그러면은 요 세부 내용은 급여 순수 연봉으로는 한 10억 정도였는데 상여금이 5억 원, 그리고 기타 근로소득으로는 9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받았다.
음.
그래서 내역들도 나와 있어. 그래서 주주라면 이 돈 누가 주겠어? 회사가 주는 거잖아.
네.
근데 그 회사는 누구 거야? 주주들 거야. 그러니까 주주로서 이 회사의 주인이니까 내가 일을 시키고 있는 경영자. 네가 삼성 SDI 주식을 갖고 있다. 그럼 네가 여기 전영현 사장한테 일 시키는 거야.
네.
왜냐면 상법상으로도 그렇고 이 경영자는 이 회사를 대리하는 거고, 즉 그거는 주주를 대리하는 거고, 주주가 하나하나 하나 다 경영을 할 수가 없으니 전문 경영인을 통해서 주주와 회사의 권익을 대리하도록, 대행하도록 해놓은 거기 때문에 주주로서는 이렇게 감시를 하는 거지.
네. 시켜요. 음.
그래서 항상 주주총회 때도 그래서 임원 연봉 총액, 보수 총액을 주주총회에서 항상 승인을 해줘야 돼.
음.
어마무시한 권력이구만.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보면 이제 계열회사 등에 관한 사항 보면 여기 계열사들 쭉 나오고 출자회사와 피출자회사, 그러니까 각 회사들이 다른 계열사들 주식을 얼마씩 갖고 있는지 표로 정리가 된 거야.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삼성 SDI 지분 이렇게 갖고 있고, 삼성전기 지분도 이만큼 갖고 있고, 삼성중공업, 호텔신라, 제일기획, 삼성 SDS, 삼성경제연구소 이렇게 등등 갖고 있다.
아, 오.
한눈에 볼 수 있지. 쉽지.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삼성그룹의 지분 구조도 알 수가 있는 거야.
대박이다.
음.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해 필요한 사항이라고 여기 보면 이제 우발 채무가 생길 수 있는 사항. 예를 들어서 뭐 소송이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소송이 걸린 것들이 여기 명기가 돼. 브라운관 등의 담합 행위에 대해 미국, 유럽 등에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피고입니다.
음.
뭐 이렇게 해서 어떤 소송을 당하고 있는지를 여기 명기를 하고 있어.
음.
열의가 없으면 못 볼 것 같아.
어휴, 엄청 기네. 그래서 이렇게 길게 또 꼼꼼하게 써주는 회사가 좋은 거야. 자기네 회사에 대해서 한 자라도 더 알리려고 하는 거고, 한 자라도 더 제대로 홍보하려고 하는 거잖아.
음.
기업의 홈페이지가 있잖아요. 거기는 여기 다트처럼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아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돼 있지는 않지. 그래서 상장사들은 대부분 홈페이지에 IR 정보, 투자 정보라는 칸을 하나 만들어
음, 음,
봤어요.
놓고 거기에 이런 공시를 연동해 놓는 회사들이 많아.
어, 보라고.
아,
공시를 연동해 놓고 거기에서 이제 공시를 클릭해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반기나 분기나 사업 연도마다 IR 자료집을 홈페이지에 업로드 시키는 회사들이 있어.
음,
근데 그런 식으로 IR을 열심히 하는 회사가 일단 주주들한테는 좋은 회사야.
음.
음.
그냥 뭐 주주들이 쳐다보든 말든 뭐 어떻게 뭐 주식 물리든 말든 신경 안 쓰는 회사보다는 그래도 1년에 한 번이라도 아니면 좀 힘들더라도 분기에 한 번씩은 계속해서 IR 리포트, IR 보고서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해서 올려놓는 회사. 이런 회사가 진짜 좀 주주 친화적이고 그래도 좀 노력하는, 주주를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인 거지.